Skeletons living in my chest. I feel my feelings way too strong. Wish that you could turn a
그날이 오면 식은땀이 뻘뻘 나고 심장은 쿵쾅 뛰고 멀쩡하던 몸이 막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Wish that you could turn a heart off.
네, 드디어 그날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바로
마지막 역인 서울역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내리실
이 년 육 개월 차 정기검진을 가는 날입니다. 아, 여러분들 또 서울에 왔습니다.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법 익숙해졌다. 이제는 완전 서울 전문가가 됐습니다. 전문가.
My world has come together, and maybe I just wanna let it shine.
네, 근데 진짜 솔직하게도 암투병을 한 지 이 년이 넘다 보니까 생각보다 별 느낌이 없어요. 어, 조금 태연해졌다고 해야 되나? 만약에 제가 재발을 하게 된다면 어, 뭐 그냥 항암치료 다시 한번 받지 뭐 하는 이상한 근자감도 생기기 시작합니다.
There is no good or better. I think tonight I'm gonna make it mine. I stepped out, stepping on
오늘 왜 왔냐? 제가 저번 주에 씨티 검사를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뒤인 오늘 씨티 검사의 결과를 보기 위해 이렇게 또 서울에 왔습니다. 아, 진짜 옛날에는 서울이 굉장히 낯선 동네였거든요. 제가 포항에만 삼십 년 넘게 살았는데 암투병을 한 이후로 서울에 맨날 왔다 갔다 한 이후로 완전 서울 전문가가 됐습니다. 이제 서울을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 이제 촌놈 아닙니다. 이제 어, 서울, 서울 이제 아주 신세대 세련된, 예, 포항 남자, 서울 남자가 된 거죠. 네, 사람은 망각의 동물인 게 그 당시에는 정말 죽을 만큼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이제 다시는 항암치료 안 받는다, 못 받는다, 차라리 죽겠다 라고 했었는데 어느덧 시간이 지나고 그때 그 고통들이 점점 잊혀져서인지 어 뭐 다시 항암치료 받지 뭐 하는 뭐 이상한 쿨한 자신감을 이렇게 내비치지 않습니까? 모든 기억과 감정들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잊혀지고 무뎌지기 마련. 역시 인간은 망각의 동물. 이거 좋다고 해야 하나?
어. 서울역에서 아산병원까지 택시비가 한 이만 원 정도 나오는데 평소에는 돈 아까워 못 타는데 지하철 타거든요. 근데 지금 시기가 코로나가 너무 창궐해 가지고 일단 오늘은 택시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안녕하세요.
So let me tell you all the things I really hate about you.
오히려 제가 오늘 하루 연차를 쓰고 서울을 가는 거다 보니까 어, 아, 코로나 때문에 지금 주민센터 엄청 바쁠 텐데, 어, 내가 없으면 남은 직원들 되게 힘들 텐데, 아, 그리고 이거 서울 당일치기를 하는 거다 보니까 내일 출근하려면 엄청 피곤하거든요. 또 내일 출근하잖아요. 오늘 못한 일들이 막 밀려 있어요. 네, 지금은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암이고 뭐고 간에 말이죠. 네, 고맙습니다. 어, 그와 동시에 서울 당일치기에 우와 야우 아씨, 조명이 쓰러질 뻔 해가지고, 뭐 아무튼 그와 동시에 서울 당일치기에 드는 비용을 계산하기도 합니다. 어, 포항에서 서울까지 케이티엑스 왕복에 한 십일만 원, 서울역에서 아산병원까지 왕복 사만 원, 그리고 밥도 먹어야 되니까 한 만 원 정도 든다 치면 하루에 한 십육만 원, 서울 당일치기에 하루 십육만 원이 날라갑니다. 하... 자, 아무쪼록 오늘 아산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결과가 굉장히 기대되는데 뭐 좋은 결과든 나쁜 결과든 간에 겸허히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말은 이렇게 해도 내심 잘 될 가능성이 훨씬 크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은 되지 않아요. 뭐 이 년 반 동안 아무 일 없었는데 뭐 갑자기 뭐 재발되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laughs> 망각. 그 덕분에 저는 암 환자였던 지난 과거를 잊어버리고 지금 현재의 위치, 현재의 시점에 초점을 맞춰 모든 것을 바라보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운 기억도 결국에는 시간 속에 잊혀지고 무뎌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망각이란 건 정말 하늘이 내려준 축복인 것 같습니다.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Ooh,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네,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유명한 탑 파이브의 다섯 가지의 가장 유명한 병원이 있는데요. 첫 번째 아산병원, 그리고 성모병원, 서울대병원, 세브란스병원, 서울삼성, 요렇게 다섯 가지 병원이 한국에서 제일 유명하다 하는데, 저는 왜 아산병원에 왔냐 모르겠어요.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산에 왔는데, 뭐 여러분들께서 이 다섯 가지 병원 중에 뭐 어디를 가든 우리나라 최고의 병원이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러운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으실 겁니다. 뭔가 서울 특유의 세련감이 있습니다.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근데 그게 뭔지 잘 모르겠어. 아이고 귀여워라. 안녕. 안녕. 안녕.
Baby, keep the light on for me, I'm coming home. No,
자, 아무쪼록 이제 전장터로 입성을 해보겠습니다. 룰루룰루루.
feel like I'm high.
저는 이천이십 년 일월 코로나가 창궐한 이후로 코로나 한 번도 걸려본 적 없어요. 이게 아주 제가 강철 면역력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 모든 게 다 이제 운동 열심히 하고 좋은 거 많이 먹고 이렇게 명상하고 또 유튜브 하면서 인생을 즐겁게 사니까 이 면역력이 없을 수가 없어. 면역력이 쭉쭉 올라가. 코로나 아무 문제 없습니다.
And I wouldn't change the way you got me jumping through hoops. All the wishes in the world and I wish for you. I feel like I'm dying. You're like a neon sign in a starless night, showing up so bright.
이제 다음번에 제 차례거든요. 굉장히 긴장됩니다. 아, 이거 뭐 또 잘못되면 뭐야 뭐. 또 직장 그만둬야 되나? 그럴 리 없겠죠. 음, 한번 큰일을 겪었다고 해서 그 기억이 지워지지 않고 계속 머무르면서 내 발목을 잡는다면 미래고 희망이고 간에 그저 내 본연의 모습을 잊어버리기 마련이거든요. 허나 천만 다행히도 제가 이렇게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유튜브 하면서 태연하게 정기검진 결과도 지켜볼 수 있고, 음, 이렇게 다시 재발하며 항암치료도 다시 받을 수 있다 라는 허세도 부릴 수 있고, 앞으로 어떻게 밥 먹고 살지? 당장 내일 피곤한데 출근해야 되는데 하면서 미래에 대한 걱정도 하게 됩니다. 고통스러웠던 그때의 그 기억이 계속 지워지지 않고 계속 살았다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일들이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감당할 수 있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지면 빨리 망각을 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내 본연의 모습을 잃지 않게 말이죠. 내 자신을 잃지 않아야 앞으로의 미래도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사천 원이가 이제 없어. 다음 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이 년 반 정기검진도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아유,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긴장했거든요. 아, 이렇게 좀 잘 돼가지고 천만다행이고, 이제 또 육 개월 뒤에 삼 년차 정기검진을 보러 가야 되는데 그건 일단 먼 훗날 얘기니까 나중에 생각하기로 하고 지금 이 기분 좋은 감정을 만끽하도록 하겠습니다.
Wishing I could break up with the city light and construction sound. I couldn't wait.
아픈 과거 속에 머무르지 말고 이제는 정말 한 발자국씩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거죠. 어, 근데 이게 별 문제는 크게 없을 거예요. 죽을 만큼 괴로웠던 사건들도 결국에는 잊혀지고 무뎌지니까 말이죠. 아, 진짜 내 암 환자였던 거 맞았나? 나 암투병 한번 했었나? <laughs> 이게 그때 그 기억들이 마치 한순간에 꿈꾼 것처럼 스르르 사라지고 있습니다. 잊혀져 가고 있는 거죠. 음, 뭐 그 덕분에 잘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된 거 아닌가?
It's all I could do to get away. But now that I'm here, I'm filled with fear. In the mirror when I look at my face.